탄산수를 넣어서 먹으면
엄청 쏟아지는 그런 달달한 과자.
나의 최애 산지아월. 너무 맛있어요.
짠 치즈 맛에 라면 스프 맛이 조금 가미된 그런 맛이에요.
세븐일레븐의 냉동 야끼교자인데 애플망고 어, 백십 그램에 이백 엔이고요. 탄산수를 넣어서 먹어도 됩니다.
마트의 치킨이에요. 화미치킨이라고 해서 일반 치킨이 있고 스파이시 치킨이 있어요. 안에는
주로 세 개 아니면 네 개가 들어있고 떡을 모찌라고 하는데 되게 모찌모찌합니다. 아, 느낌 이상해. 이건 앙당고예요. 팥이 있고 항상 앙당고는 쑥떡을 사용하더라고요. 왜인지 모르겠는데. 아즈키 맛이고요. 나고미 아즈키라고 하는데 그 포장지만 봤을 때는 팥 색깔로 쭉 있을 것 같았는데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팥이 있고요. 백설공주의 사과, 앨리스의 홍차, 그 다음에 카라멜 트리, 트러플, 그 다음에 스윗포테토 타르트예요.
위엔 젤리고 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에 쿠키가 들어있어요. 안에 이렇게 카라멜 소스가 들어있습니다. 맛은 그냥 고급진 초콜릿 먹는 느낌? 되게 익숙한 맛이에요.
오늘 주문한 나폴레옹과 메도빅이 나왔습니다. 조금 더 푹신한 느낌이 많이 들죠? 크림하고 페스츄리가 이렇게 어우러져 있답니다. 달달해 보이죠? 되게 떡 같은 질감이랄까? 쫀쫀하고 쌉싸름한 그런 맛이에요. 이것은 러시아에서 가장 유명한 음료로 칠 수 있는 모르스예요. 모르스는 이, 이렇게 맑고 투명한 조금 붉은 류의 과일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디에서도 다 구할 수 있는데 이건 지금 마트에서 구한 거라 밑에 이런 과일류들이 여기 가라앉아 있지는 않는데 진, 직접 만든 걸 판매하는 곳에서는 과일류들이 많이 가라앉아 있기도 해요. 모르스가 유명한 이유는 감기 예방이냐 이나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많이들 전부 다 아이스크림이에요. 가격을 보면 하나도 안 비싸. 잡아도 백사십 원. 근데 이거 몇 번 먹어봤거든요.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얘네가 아이스크림 사기가 없는 게 여기 밑까지, 여기서부터 여기 밑까지 다 초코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포카치, 고간장. 아, 여기 새우깡도 있다. 저도 우려먹. 등심. 새우깡. 우리나라 과자 진짜 많아. 초코파이가 짝퉁이 그렇게 많다던데. 여기는 그 북경 중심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없네요. 일본 거 아닌가? 아닌가? 그리고 펑리수도 파는데
어, 미국에서는 치토스가 가장 국민 과자라고 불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치토스 세 개를 가져와 봤어요. 어, 먼저 이 치토스 펍스는 음, 우리나라 치즈볼이랑 굉장히 질감이나 맛이 유사해요. 어, 두 번째로 이 치토스 크런치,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이거든요. 우리나라에도 치토스가 있는데 그 바베큐 맛, 뭐, 뭐 라면 맛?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우리나라 입맛에 맞춰서 변형을 한 거고 이게 원조예요. 근데 이건 약간 짠 치즈 맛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짠 치즈 맛에 라면 스프 맛이 조금 가미된 그런 맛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이 치토스 플레이민 핫이라고 써있는데 매운맛이에요. 근데 솔직히 정말 안 매워요. 그래서 그냥 살짝 매콤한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